카운터.
다양한 장르로 그 범위를 넓히며 개척과 진화를 거듭해가는 가능성의 콘텐츠 K-웹툰. 청년은 일자리로, 기업은 좋은 인재로. 리쇼어링 프로젝트로 함께 성장해가는 그 열띤 현장을 만나봅니다. 올해 9월 순천에 새롭게 터를 잡은 애니메이션 웹툰 전문 회사. 행정안전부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인 콘텐츠 산업 청년 일자리 창출 리쇼어링 프로젝트를 통해 5명의 순천 청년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나주 지역에 기반을 둔 스타트업 기업으로 첫 발을 뗀 지 올해로 3년. 애니메이션 컨셉 아트와 캐릭터 제작으로 출발해 웹툰 제작사로 영역을 넓히면서 콘텐츠 산업에 관심 있는 지역의 청년들과 함께하는 윈윈 전략을 펼쳐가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만화 애니메이션 즐기는 사람들이 모두가 모여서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작품들 이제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고자 모인 팀이고요. 현재는 애니메이션 컨셉 아트나 웹툰 쪽에서 이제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웹툰 캐릭터와 스토리를 만드는 기획에서 콘티 3D 모델링을 거쳐 라인, 그림자 등을 더하는 카툰 렌더링, 마무리 단계인 후보정까지. 관련 학과 전공생으로 구성된 5명의 청년들은 대학에서 배운 기본기에 웹툰 전문 회사의 기술력과 노하우를 더해 자신만의 전문성을 키워가는 중이죠.
순천에서 리쇼어링이라고 콘텐츠 관련된 자리를 청년들한테 준다고 하더라고요. 관련 회사에서 일하기 힘들었는데 이런 기회가 돼가지고 이렇게 지원해서 좋은 인연으로 일하게 되었습니다.
졸업하고 나서 바로 직장을 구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이렇게 제 분야에 맞게 일자리를 바로 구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희 회의할까요?
최근엔 도깨비를 주인공으로 한 새로운 콘텐츠를 개발 중인데요. 대표와 5명의 청년이 머리맞대 만들어가는 창작 콘텐츠라고 하니 그 의미가 더욱 남다르겠죠.
이번에 지금 뭐 저희가 캐릭터 조형물로 하려는 작업인데 각자 봤을 때 어떤 것 같아?
만화 출판물로 나가는 건가요? 아니면 영상물로?
출판물은 아니고 이제 이번에 우리가 캐릭터 디자인해보면서 우리 회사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조형물로 한번 준비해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기존에 이제 만화 전공을 하면서 웹툰이나 이런 거 작업물을 해봤을 때 3D 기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웹툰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데 처음 도전해보는 것도 있고 새롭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돼가지고 많이 기대됐던 것 같습니다.
제대로 된 새 프로젝트에 들어가는 거라서 굉장히 기대가 컸던 것 같습니다. 좀 학교에서 배웠던 것도 응용해 볼 생각이 들어가지고 좋았습니다.
기업과 청년이 웹툰이라는 공통분모로 함께 성장해가는 곳. 과연 이들의 손끝에선 어떤 작품이 탄생하게 될까요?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친구들과 이제 좋은 콘텐츠를 만들고 좋은 작품들을 선보이고 싶고요. 지역에 있는 이제 재능 있는 친구들과 또 여러 작품을 하면서 더 좋은 회사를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대도시에 집중된 콘텐츠 기업들을 지역으로 불러들임으로써 순천의 청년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어준 리쇼어링 프로젝트. 고등학교 졸업 후 줄곧 서비스직에 종사해왔던 로희 씨에게 리쇼어링 프로젝트는 자신의 것이 아니라 여겼던 이 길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와 기회를 주었습니다.
전공은 미술이나 웹툰 쪽은 아니었는데 이런 쪽의 일을 알게 돼서 되게 재밌고 이렇게 재밌는 일을 하면서 월급도 받는다는 게 너무 뿌듯해요.
월급뿐인가요? 실력과 노하우를 겸비한 웹툰 전문가에게 전문 지식과 기술을 배울 수 있다는 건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가치.
이 선 자체에 이제 블러를 살짝 주면은 포토샵 특성상 그 계단 현상을 조금 축소시킬 수가 있어요. 이질감을 조금 상쇄시킬 수가 있습니다. 제작 공정에서 조금 더 간편하고 조금 속도를 더 낼 수 있게끔 도와주고, 그리고 이미지적으로 조금 피드백 같은 거를 주고받으면서 이제 직원들하고 조금 소통하는 관계도 형성을 하면서 순천 지역의 이제 콘텐츠 산업 발전에도 크게 이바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콘티를 하면 연출 공부를 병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일을 하면서 같이 공부도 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2014년 웹툰 기술개발연구소로 출발해 국내외 유수회사들과 손맞잡고 웹툰 제작의 글로벌 파이프라인을 구축해가고 있는 콘텐츠 전문 기업의 열정은 이제 지역 청년들을 성장시키고 지역 콘텐츠 시장을 확장시키는 새로운 기폭제가 되고 있습니다.
웹툰 제작소로서 지역에서 운영하는 게 수도권에 비해 열악한 환경들이 많은데 이번 리쇼어링을 통해서 우수한 재원들을 확보하고 지역에서 문화 콘텐츠 기업으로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일단은 첫 번째로 보여주고 싶고, 두 번째로는 글로벌한 웹툰 제작사로 나갈 수 있는 좋은 마중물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주에 본사를 둔 이 웹툰 전문 기업 역시 올해 9월 순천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2018년 문을 연 이래 쥐라기 캅스와 또보 시리즈 등의 TV 애니메이션 제작 참여는 물론 베트남 다낭에까지 진출하며 그 실력을 인정받고 있는 콘텐츠 제작 기업. 현재는 다수의 3D 애니메이션과 뉴미디어 콘텐츠들을 기획 제작 중이죠.
저희가 원래는 나주에 본사가 있는데 이번에 리쇼어링이라는 프로젝트로 저희에게 좋은 기회가 주어져서 처음 만나게 된 동료들 함께 일을 한 지 얼마 되진 않았지만 재밌고 해서 일할 맛이 난다고 생각합니다.
콘텐츠 산업 청년 일자리 창출 리쇼어링 프로젝트를 통해 이 기업과 손맞잡은 순천의 청년들은 18명. 콘텐츠 전문 기업의 경쟁력은 지역 청년들이 자신의 실력을 키우며 쌓아가는 좋은 창구가 되고 있습니다.
디자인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사실은 애니메이션 분야도 관심이 많았어요. 그런데 이 지역에서는 애니메이션 관련 직종을 찾기가 어려워서 이번에 리쇼어링 좋은 기회를 잡게 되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청년들의, 청년들에 의한 청년들의 기업. 그 젊은 혈기를 200% 활용하기 위해 이 기업에선 함께 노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로 해가지고 이긴 팀이 1시간 먼저 퇴근하는 거 할까요?
직장인들의 염원이라는 조기 퇴근을 건 선배와 후배, 형과 아우의 한판 승부. 과연 그 승자는요? 직급과 경력의 경계를 허문 기업의 노력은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또 다른 에너지가 되었습니다.
대표님이요. 저희랑 정말 친해지려고 노력을 많이 해주시고 대해주시는 것도 되게 서스럼없이 해주세요.
사무실에서 일한다는 게 아니라 이제 형과 동생들과 누나랑 그냥 다 같이 팀 작업하고 재밌는 이제 작품 하는 것 같아서 굉장히 재밌습니다.
지금까지는 파일럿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항상 한 5분짜리로 만들었었어요. 뮤직비디오를 만들거나 트레일러, 그것도 아니면 그냥 한 화, 한 편을 딱 만들거나 보통 세 가지. 거기에서도 우리는 이번에 어떻게 할 것인가.
영화 예고편처럼 만들면 될 것 같은데요.
그것도 좋지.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면 더 줄여서 한 1분 30초로 해서 퀄리티를 엄청 높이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최근 이 회사에선 청년들과 함께 자체 제작 애니메이션 콘텐츠를 개발 중입니다. 함께 일하고 함께 커나가는 성장의 길목. 지금 지역의 청년과 기업은 함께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갖고 있던 꿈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계속 힘든 부분에 많이 부딪히고 해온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이 동료들을 만나고 이 팀을 세팅한 뒤로는 VR이라던가 AR이라던가 하는 프로젝트에 지속적으로 저희도 함께 뛰어들어서 개발하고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고요. 큰 힘이 되는 동료들을 만나서 너무 좋고요. 정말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콘텐츠 전문 기업과 순천 청년들의 이유 있는 컬래버, 새로운 상생의 여정, 리쇼어링 프로젝트. 애니메이션과 웹툰 시장의 글로벌 전문가로 성장해 나갈 지역의 청년들. 그 다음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